쪼개서 읽으니까 진도가 빨리 나가는 것 같습니다. 마이클 샌델의 정의란 무엇인가 첫 번째 챕터만 <laughs> 쪼개서 읽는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허리케인이 확 휩쓸고 와서 많은 사람들이 집도 잃고 지금 막 힘들어하고 있는데 그 이재민들에게 바가지 요금을 갖다 부과하는 그 몰상식하고 모렴치하고 부도덕한 인간들이 있단 말이야. 사람들이 막 분노했죠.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정당화하는 입장도 있었는데, 자, 이런 사람들의 어떤 이 분노 그리고 또 나름 이거에 대한 어떤 정당화를 철학적으로 좀 정리해보는 그 부분인 것 같아요. 자, 조금 지나가고 한 대목만 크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기 한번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그러니까 마이클 샌델을 좀 보면은 마이클 샌델이 좀 기대고 있는 사람이 아리스토텔레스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뭐랄까 더 거슬러 올라가는 거죠. 공리주의라든지 자유주의보다 훨씬 더 거슬러. 근데 이제 아리스토텔레스가 어떻게 보면 가만히 보면 좀 소위 말하는 동양 쪽의 어떤 윤리하고도 좀 맞는 거, 좀 접점이 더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공리주의나 자유주의에 비해서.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더 사람들이 공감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도 저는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다른 나라보다도 유독 이 한국에서 이 정의란 무엇인가가 각광을 받았잖아요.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죠. 뭐 하버드 대학이라는 그 위상이라든지 언론에서 어떻게 이제 홍보를 많이 했다라든지 아니면 정말 정의를 물어볼 수밖에 없을 만큼 정의롭지 못한 사회였다라든지 사람들의 어떤 그 공정에 대한 생각. 자, 한번 이 대목 한번 읽어볼게요. Greed is a vice. 그렇죠. 탐욕이라는 것은 악덕이죠. 미덕의 반대죠. A bad way of being. 나쁜 삶의 방식, 존재 방식이에요. 그죠? 특히 그것이 만들 때, oblivious란 말은 망각하는 거죠. 사람들로 하여금 타인의 고통에 대해서 모르게끔 만들 때. 어느 순간부터 사람들이 우스갯소리로라도 각자 도생이란 말을 되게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야, 우리 각자 도생하자. 어? 너한테 내가 신경 쓸 게 없어. 일단 나부터 살고 보자. 그죠? 이런 게 많아지고 있다는 얘기는 정말 그 사회가 좀 아프다는 얘기가 아닌가 싶기도 해요. 그 과거를 사람들이 기억을 못하는 것 같기도 하고.
More than a personal vice. 그렇죠. 이 탐욕이라는 것은 개인 어떤 한 사람의 악덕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 이상이죠. 그것은 충돌하고 뭔가 이렇게 갈등을 빚어요. Civic virtue. 시민으로서, 시민사회의 한 일원으로서 살아가는 시민으로서의 어떤 미덕과 충돌합니다. In times of trouble. 어떤 위기 상황 같은 게 있어요. 어려운 상황이 있어요. 그때 마땅히 좋은 사회라고 한다면 서로 사람들을 끌어모읍니다. 근데 우리는 다 뿔뿔이 흩어지고 있잖아. Rather than press for maximum advantage. 야, 최대 이익을 추구하자. 이거를 위해서 막 프레스하기보다는 사람들이 서로 서로를 찾고 서로 서로를 챙기고 막 이래요. 근데 어떤 사회가 있냐면 사람들이 자신의 이웃을 갖다 exploit, 착취합니다. Capitalize on, take advantage of라는 단어가 지난 시간에 있었잖아요. 그죠? 어떤 금전적인 이득을 위해서 위기의 시간에. 이런 사회는 좋은 사회라고 할 수가 없다. 우리 사회가 약간 이러지 않나? 비가 억수로 와가지고 어? 정치가들이 봉사활동 한다고 시민들 막 챙기고 있는데 그 앞에서 막 진짜 막 사진 찍고 우리가 이게 봉사활동하는 게 언론에 잘 보일 수 있도록 아, 비가 왔으면 좋겠다라고 그런 망언을 하는 인간이 있질 않나. 그런데 정작 반지하에 막 밀려드는 그 물, 그걸 보면서 그냥 지나치지 않고 거기 있는 사람 끌어내기 위해서 막 깨고 막 했었던 그 시민들 생각하면은 아유, 정말 정말 excessive greed. 모든 사람마다 이기심이라는 게 있어요. 하지만 너무 과도한 이런 탐욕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는 따라서 악덕이다. 좋은 사회가 discourage 해야만 좀 눌러야죠. 할 수만 있다면. 그런데 이렇게 바가지 요금을 씌우는 price gouging을 갖다가 벌하는 그런 법이 있을 텐데 이런 법을 딱 법이 있다는 것 자체가 그런 현상이 있다는 거 아니야. 탐욕을 갖다가 banish, 쫓아낼 수는 없어요. 하지만 최소한 restrain, 좀 규제하거나 좀 누를 수는 있겠죠. Its most brazen expression. 그 탐욕의 가장 뻔뻔하고 철면피스럽고 노골적인 그런 표현은 그리고 이 사회가 그런 어떤 탐욕에 대해서는 반대한다, 좋아하지 않는다라는 걸 표시를 보내는 거죠. 신호를 보내는 거죠.
By punishing greedy behavior rather than rewarding it. 그런 탐욕적인 행동을 갖다가 오히려 막 부추기고 상 주는 게 아니라 벌을 줌으로써 society affirms the civic virtue of shared sacrifice for the common good. The common good. 공동의 선을 위한 서로 서로 짊어지는 거죠. 희생을 한다라는 그런 어떤 시민으로서의 미덕, 이것을 확인하게 된다. 근데 이건 정말 너무 이상적인 얘기 아닌가요? 어떻게 해서든 지 혼자 잘 먹고 잘 살려고. 그 부동산 업자들 보세요. 그리고 공직자들이 자기의 공직을 이용해서 정말 그 이익 챙기는 사람들 보세요. 이건 국회의원들만의 얘기가 아니더라고요. 언론에서 그런 거 탐사 보도하는 거 보면은 열불 납니다. 겉으로는 공정 공정 얘기하면서 지 아들, 지 딸, 지네 집, 지네 재산 축적하는 것만큼 보면 아주 정말 똑똑한 사람들 보면 정말 왜 그냥 똑똑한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근데 지금 이 사람의 논리가 약간 공동의 선이라든지 지금 이런 걸 얘기하면서 덕, 미덕, 악덕 이런 단어를 사용했잖아요. 근데 도대체 뭐가 미덕이고 뭐가 악덕이야? 너무 주관적이고 너무 관념적이지 않아, 이런 비판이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Some people, 일부 사람들은 이런 price gouging 법을 지지하는 사람들도 포함해서 find the virtue argument discomfiting, discomfiting. 이렇게 미덕을 가지고서 주장을 펼치는 것이 참 뭔가 좀 안 어울리는데, 뭔가 좀 아구가 잘 안 맞는데, 과연 적절한 거 맞아? 적절하지 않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뭐예요? Welfare, 행복, 복지, 자유 이런 것에 호소하는 주장들에 비해서 이렇게 덕을 갖다가 거론하는 게 굉장히 judgmental, 뭔가 이렇게 판단을 내리고 시시비비를 가리면서, 그죠? 뭐는 옳고 뭐는 그르다. 그리고 되게 좀 약간 주관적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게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딱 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바가지 요금에 대한 우리의 반응을 한번 살펴볼 때 we find ourselves pulled in two directions. 우리는 우리 자신이 이쪽 저쪽, 그죠? 양갈래로 두 쪽 방향에서 끌리는 걸 발견하게 된다. 그러니까 약간 딜레마라는 거죠. 첫 번째, 우리는 분노해요. 사람들이 deserve하지 못하는 것들을 받을 때, 아니 왜 쟤가 저걸 받아? 너무 많이 가져가는 거 아니야?
Greed that preys on human misery, we think, should be punished. 아니, 타인의 어떤 비참한 상황을 가지고 네가 처먹냐? 이걸 네가 이용해 처먹냐? Prey on. 이런 탐욕은 처벌되어야 된다, 보상받으면 안 된다라고 우리 생각한다는 거죠. 아니, 하지만 우리는 또 한편으로는 걱정도 한다는 거야. 이런 virtue에 대한 판단이 find their way into law. 이게 과연 법으로까지 이렇게 들어간다면 법으로 이렇게 해야 될 문제인가? This dilemma points to one of the great questions of political philosophy. 바로 이런 딜레마가 정치 철학 이란 분야가 있어요. 커다란 물음들 중에 하나를 딱 가리키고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철학이라는 그 학문 안에서 뭐 여러 가지의 분과가 있잖아요. 근데 정치 철학 분야가 있는데 거기서 이런 문제를 다루나 봐요. Does a just society seek to promote the virtue of its citizens? 공정한 사회는 그 사회를 살고 있는 시민들의 미덕을 함양하는 걸 추구해야 되는가? 야, 너 정의로운, 너 덕을 갖춰야 돼. 덕이 있는 사람이어야 되는데, 사람이어야 돼. 공자님이라면 약간 요거 동의했겠지, 당연히. 근데 네가 뭔데? 아니면은 미덕이 뭔데? 그게 왜 그게 미덕이야? 이게 반문이 있을 수 있잖아요. 또는 should law be neutral? 근데 법은 중립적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Toward competing conceptions of virtue. 미덕에 대해서 서로 막 경쟁하고 충돌하는 어떤 개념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거에 대해서 법은 중립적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야지 시민들이 자유롭게 지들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을 갖다가 선택할 수 있으니까. 이게 미덕이야 라고 얘기한다면 이것이 아닌 건 미덕이 아닌 게 돼버리잖아. 그걸 누가 얘기하냐고. 각자 이 세상에는 다양한 삶의 방식이 있는데 뭐가 미덕이고 뭐가 미덕이 아니라고? 술을 마시는 건 미덕이에요? 미덕이 아니에요? 아, 네가 뭔데 술을 마시는 애 만회해. 술 마시고 그 기뻐하는 것도 얼마나 다른 사람한테 좋은 거고 그런 건데. 담배까지는 모르겠다. 아, 노래 부르는 거. 아니, 꼭 수능 잘 봐야 돼? 아, 이거 이런 얘기하면 안 되나? 경제, 경영, 뭐 의대만 가야 돼? 부모님한테 꼭 효도해야 돼? 부모님한테 독립하는 게 더 미덕 아니야? 뭐 결혼해야 돼? <laughs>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그죠?
자, 다음 챕터, 다음 그 챕터가 아니라 다음 그 소 단락이 너무 재밌었어. What wounds deserve the Purple Heart? 저 Purple Heart라는 게 그 미군 상위 용사들에게 주는 훈장이더라고요. 어떤 부상이 The Purple Heart라는 훈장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가? 아, 이 대목이 너무 전 너무 재밌었어요. 그리고 이 글에서 이렇게 자기가 하려고 하는 이야기로 이렇게 잡아가는 그 마이클 샌델의 논의가 참 저는 이 대목이 첫 번째 챕터에서 제일 재밌었어요. 뒤에 나오는 그 뭐야, 그 트롤리 있잖아요. 그 전차 5명 죽이네, 한 명 죽이네. 그거보다 저는 이 대목이 훨씬 더 가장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기대되지 않나요? 다음 영상이.